지난 가을 아이다호대 학생 사 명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브라이언 코버거는 아직 그의 행방에 대한 증거나 세부사항을 제시하지는 않았지만 화요일 그의 변호인단이 제시했다. 코버거는 지난 십일월 십삼 일 발생한 이십일 세의 카일리 곤칼베스와 매디슨 모겐, 그리고 이십 세의 사나 커넬과 에단 채핀의 죽음에서 일 급 살인 혐의로 사건의 혐의를 받고 있다. 그를 대신하여 무죄 탄원서가 제출되었으며, 그의 재판은 시월로 예정되어 있다. 앤 테일러 변호사는 화요일 법원 서류에서 코버거가 킹 로드 주소가 아닌 다른 장소에 있었다는 것을 입증하는 증거는 발견 및 증거 규칙과 법정 요건에 따라 공개될 것입니다. 라고 썼다. 이 문서는 코버거가 살해 당시 어디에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다. 그 살해 사건들과 긴 수사는 이천십오 년 이후 살인이 기록되지 않았던 이만 오천 명의 인구가 있는 도시 모스크바 지역사회를 뒤흔들었다. 칠 주간의 거의 정보가 없고 불안감이 고조된 후, 인근 워싱턴 주립대학 대학원생인 코버거는 펜실베니아에 있는 부모님 집에서 전국적으로 체포되었다. 법원 서류에 따르면, 검찰은 사형을 구형할 것이다. 화요일의 서류는 코버거의 알리바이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피고인이 자신에 대한 혐의를 부인하는 것이 알리바이에 해당하지는 않지만 자신이 기소된 범죄가 실행된 곳이 아닌 다른 곳에 있었다는 증거를 제시하자마자 그는 알리바이 방어를 높이고 있다. 서류에는 이 증거는 전문가 증인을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국가가 제출한 증인들에 대한 대질신문을 통해 제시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고 적혀 있다. 코버거는 자신을 대신하여 증언할 뿐만 아니라 침묵할 헌법상 권리를 확고히 지키고 있다고 그의 변호인단은 말했다. 나타 카운티 검찰과 변호인단은 현장에서 발견된 디엔에이 증거가 그곳에 심어져 있었는지를 놓고 공방을 벌였다. 수사관들은 살해에 사용된 무기로 추정되는 카바 칼집에서 코버거와 일치하는 디엔에이가 발견됐으나 아직 회수되지 않았다고 밝혔다. 주 정부의 주장은 이 칼집의 디엔에이가 코버거 씨에 의해 그곳에 놓여진 것이지 수백 명의 법집행 조직원들에 걸친 조사 중에 다른 누군가에 의해 놓여진 것이 아니며 명백하게 주 정부가 이름을 밝히기를 거부하는 실험실 한 곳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코버거의 변호인단은 지난 유월 제출한 소장에서 말했다. 피고인이 카바 칼집에 자신의 디엔에이가 심어져 있다는 이론을 탐구하고 싶다면 그렇게 할 자유가 있습니다. 주 정부는 칠월 십사 일 이어진 법정 소장에서 이에 응했다.
이달 초 코버거의 신속한 재판 마감 시한인 삼십칠 일간의 체류가 허가됐지만, 존 저지 판사는 이 체류가 알리바이를 제공하기 위한 화요일 마감 시한을 포함한 다른 재판 요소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했다.